여러분 안녕하세요. 검색창 킹싹입니다. 네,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모노, 여성 모노 신상 검색창 킹싹입니다. 예, 킹싹에 들어오시면, 검색창 킹싹에 들어오시면은 여성, 남성, 아동, 그리고 여러분의 여성, 남성, 골프, 등산, 그리고 덧신, 네, 모노, 신사, 숙녀, 패션 등등 다양한 종류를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들어오셔서 직접 보시고 여러분의 취향, 기호에 맞는 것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걸 국산, 나라 사랑하는 마음 국산, 그리고 품질이 좋습니다. 품질이 좋아요. 조금 중국산하고 가격 차이는 있지만 중국산하고 품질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 우리 국내산 국산 중에서도 제일 좋은 제품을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품질은 좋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지금부터 앞으로 많이 여성분들이 신는 패션 모노 양말 신상입니다. 새로 나온 상품 신상이에요. 아주 좋습니다. 칼라는 다섯 가지. 먼저 칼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칼라는 네, 핑크, 썬플라워, 썬플라워 명칭이 선플라워입니다. 예, 썬플라워. 예, 다시 말하면 태양꽃이라는, 태양의 꽃이다. 태양의 꽃, 썬플라워. 네, 핑크. 그리고 네, 검정, 검정. 네, 검정. 먼저 편의상 칼라 먼저 소개해 드리고 다음 구체적인 설명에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예, 백색, 백색. 네, 품질, 디자인 모두 같습니다. 네, 칼라만 조금 다르, 다릅니다. 그리고 이거는 예, 옷으로 보시면 되네요. 베지, 베지, 예, 베지. 그리고 이거는 카키, 카키. 예, 그래서 이렇게 칼라가 다섯 가지입니다. 다섯 가지. 네, 핑크, 핑크, 예, 핑크 칼라가 거듭 말씀드리는데, 핑크 하나, 검정 둘, 흰색 셋, 베지, 넷, 카키, 예, 다섯 가지입니다. 이렇게 칼라가 한 칼라당 열 컬러씩 다, 예, 한 팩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여러분이, 여러분이 이렇게 골고루 다섯 가지 아소트, 네, 믹스해서 좀 신고 싶다 하면은, 네, 이렇게 믹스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매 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국산 명칭 썬플라워, 태양꽃, 태양꽃, 네, 아주 멋있습니다. 예, 후면은, 후면은 여러분이 품질, 사이즈 가장 특히 주목해야 될 부분은 세탁시 주의사항, 그것만 좀 참고하시고 유념하시면 여러분이 좋은 제품, 멋있는 제품, 정말 실용적으로 예쁘게 신으, 신으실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 직접 마네킹에 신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편의상 샘플로 한 컬러만 제가 예, 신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칼라만 다르지 품질, 디자인 모든 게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직접 발에 신어, 신으셨을 때의 모습입니다. 네, 발등, 예, 태양의 꽃, 썬플라워, 그리고 예, 발바닥, 뒤꿈치, 앞부리 힘이 많이 들어가고 잘 떨어지는 부분 보강을 했습니다. 표가 나죠? 여기는 잘 떨어지지 않는 부분이라 지면에 잘 안 닿고 그래서 잘 안 떨어지기 때문에 보강을 안 했고 시원하라고. 그리고 발 뒤꿈치 앞부리는 힘이 많이 들어가고 잘 떨어지는 부분이라 특별하게 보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실용적이에요. 멋있기도 하고 비치도 시원하기도 하고, 예, 숙신, 숙녀 아주머니들이 많이 즐겨 신는 아주 좋은 양말입니다. 품질 국산 검색창 킹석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하고 한 번만 연이 되시면은 양말에 관해서는 신경 쓰실 필요도 없습니다. 국산 중에서 최고로 좋은 품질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국산 제일 상품 좋은 거, 네, 디자인, 패션, 품질 어느 가다나 손색 없습니다. 여러분이 그리고 리뷰를 많이 남겨주시면 장단점을 보완해서 최상의 상품 저렴한 값으로 제공하는데 부단히 노력하겠습니다. 검색창 킹싹입니다. 검색창 킹싹. 예, 한 가지 칼라 한 세트 열 컬레 포장되어 있습니다. 칼라는 다섯 가지입니다. 하지만은 여러분이 나는 한 가지 칼라는 좀 실증이나 그래서 골고루 다양하게 변화를 가지고 싶어 좀 골고루 심고 싶다 하시는 분은 네, 구매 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소트 섞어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다섯 가지 칼라라는 건 예쁘지요? 멋있죠? 예, 품위가 있어요. 예, 실제 신어보니까 보여드리니까 더 멋있고 예뻐 보이네요. 네, 이거는 마네킹은 여러분 표준, 여성 여러분의 표준 발을 기준했기 때문에 여성 여러분의 발로 간주하시고 발이 조금 크신 분은 조금 살짝 늘어나서 맞고 적으신 분은 그대로 맞고, 네, 또 예, 표준 발은 그대로 잘 맞습니다. 네이버 검색창 킹싹 들어오십시오. 구경하십시오. 마음껏 즐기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취향, 여러분의 기호에 맞는 것 선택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